여러분들 게임은 튕겨도 로블록스는 튕겨도 영상은 멈추지 않는 초사이호. 네, 오늘의 게임은 워 시뮬레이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키워놓긴 했어요. 근데 완전 핵사기 아이템을 얻었다 이 소리죠. 원래는 제가 가온고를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총, 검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폭발물 신경 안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바주카 로켓 발사기 폭발물 완전 대, 완전 사기예요. 그냥 폭발물이 아니다 이 소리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목감기 조심하세요. 저 오늘 목감기 걸려가지고 생각보다 코가 좀 막히고 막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감기 다 조심하세요. 나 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진짜 전쟁같이 일 인칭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전쟁같이 일 인칭으로 탕! 그렇지. 이 무빙 해주면서 바로 쏴주고 피해주고 바로 쌍. 그렇지. 정전해준 다음에 쏴주고 말 그대로 제 전쟁처럼 파시. 이게 맞는다고? 오, 잠깐만. 저격. 끝까지 저항하네. 이쪽 쏴주면 오케이. 탕. 탕. 아, 이게 안 맞는다고? 쏴 지켜주시고. 아! 안 돼. 어, 잠깐만, 나 딸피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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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이거를 사볼까? 이것도 던지는 거구나. 오케이. 이십만 원짜리 저걸 사야지, 이제. 너, 총이 되나 보네요. 아이고. 아니, 이거, 이게 지금 여기 잠깐에 배로 움직이거든요. 근데 이거 십 초 쿨타임이 좀 그렇네요. 오만 원을 지금 받아. 아, 맞다. 제가 그리고 삼십만 원 모아가지고 다음 단계 뚫어놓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단계 가가지고 만약에 가격이 올라갔다. 그러면 그 가격 올라간 가격으로 현재 십구 로벅스만 해가지고 한번 저 이백 케이짜리 저 사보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왜 코가 막히냐? 발사. 저격. 아, 너무 높이. 너무 높았다.
뭔가 진짜 리얼, 와! 뭔가 리얼 전쟁 같, 진짜 리얼 전쟁 같아요. 오케이. 피하면서 한 대 싹 쏴주고, 한 피했다가 바로 점프 뛰어, 차, 다시 쏴주고, 기습! 이렇게 딱 기습! 한 다음에 바로 가까이 오면 근접을 잡아주고, 다시 장전해주고, 와! 쏴 제껴주고, 쏴 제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가까이 있는 애는 칼로 휘둘러주고, 왜 다 날 대항하는데? 음. 그러면 제가 그냥 다음 단계 넘어가가지고 거기서 십구 로벅스만 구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트남 전쟁까지 뚫어놨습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 오케이. 십구 로벅스만 깔끔하게 구입해줄게요. 바로 구입해주고, 이러면은 일단 새로운 시대는 삼 점 일 엠 석유전쟁. 네, 당연히 안 되죠. 이걸 하려면은 앞으로 이거를 또 사고 그 다음에 돈 좀 더 모아야 되니까 일단 미션은 일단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이게 쏘는 거 맞겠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니까 이거는 어차피 못 사고 이거 쏘는 거 맞겠지? 게릴라 녀석 탕. 그렇지! 짱 세죠? 오케이. 근데 생각보다 이게 탄환을 충전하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꽤, 꽤 걸리네. 한 대. 오, 잠깐만. 아, 아파, 아파. 아, 아프다, 아프다. 아파요! 너무 아파요. 우와! 너무 아파. 얘로 왔다가 한 대 더. 쏴 제껴주고. 너무 아프네요. 너무 아프네요. 너무 아프네요. 폭발! 아니! 겁나 아프네. 그러면 이무기 가지고 이 차 세계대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면은 방어구는 베트남 전쟁 여섯 인간 이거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근접 무기는 오케이, 여기까지. 총은 그냥 알아서 그러면 되고. 완전 강해졌다. 진짜 가보자. 완전 강해졌어. 오케이. 뭐, 쓰리, 투, 원, let's get it. 싱. 무기 들고 내려와.
한번 폭파! 그렇지. 한 방에 처치. 올린 다음에 바로 탕! 위력은 엄청나다. 근데 재난속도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네. 음, 죽어라! 오케이. 바로 안으로 침투해보자. 쏴줄게요. 나옵니다. 구라입니다. 자, 탄 재장전 해주시고, 안에서 바로 쏴 제껴 죽인다. 오케이, 일단 따주시고, 뭐야, 없나? 없는 거 아니지? 그렇지, 없을 리가 없지. 네, 암살. 아니, 잠시만, 왜 이렇게 아프게 때려? 아프다, 이 자식들아! 아프다고, 아니, 일장 일어나놓고 날 때리냐고. 야, 이 자식들아, 이, 이 자식들아. 일장 일어나는 게 자랑이냐, 이거. 아무 시민, 시민집이 받긴 했지만, 아무튼간에, 그게, 그게 자랑이냐? 그게 자랑이, 그게 자랑이 놓고서 말하는 거야? 이게 자랑이냐고. <laughs> Quadra kill. 그게 자랑이냐고. 아니면 자랑이라 대놓고 말하는구만. 아, 잠깐만, 너무, 너무 이상한데? 이걸 자랑이라고 아주 그냥 대놓고 그냥 말해버리는구만. 써줄겨. 그냥 점프 뛰면서 이렇게 땅, 땅 쏘면 괜찮, 되려나? 쏴줄겨. 순삭이요. 네, 맞아도 피가 안 깎이는 느낌은 뭐지? 뭐, 이 자식들아! 응, 안 달아. 뚝배기! 나오게, 나오게, 나오게. 나오게, 나오게. 남은 뭐 줄 건데? 뭐 줄 건데, 뭐 줄 건데. 뭐 줄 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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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줄 건데. 바로 딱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조정 바로 한 대 딱! 그렇지. 암살. 이게 바로 암살. 그리고 한번 쓱 피해주다가, 뭐야. 쓱 피해주다가 바로 한 대 빵! 아, 안 맞았어. 와봐. 와, 보라 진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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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이 자식들아.
응, 어차피 나 못 죽여. 응, 나 못 죽여. 응, 응, 크크로빙 먹어서 바쁘고. 넘나 이지하구만. 어이, 나 구해주러 왔다고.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아짜, 뚝배기. 어, 달달해. 하샤! 이 정도 맞아. 아, 이거 하면은 속도 높아지는구나. 오! 개꿀 딱딱이지. 개꿀 딱딱이지. 근데 귀찮아. 어디 가냐? 예. 엄청 많이 잡았다. 음, 총을 조금, 총을 사야 되나? 피가 좀 세긴 한데, 그냥. 이게 제일 좋은데? 지린우. 최소 이 렙은 일단 넘게 있어야지 총을 바꿔가지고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구나. 그러니까 일단 여긴 정복했어. 그러니까 베트남 전쟁 가자. 이 차 세계대전 정복 완료. 베트남 전쟁 가자. 베트남 사람 꽤 많네. 오케이, 잡으러 가자. 근데 베릴라, 근데 게릴라는 핀란드 강 아닌가? 왜? 아니, 게, 근데 게릴라가 원래 베트남에서 했었나? 핀란드에서 했지 않았었나? 아닌가? 아니야. 야, 야마, 아프다고. 뭐하는 짓거리인데 이게. 아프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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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나쁜 놈아, 아프다고, 아프다고. 아, 도망가. 도망가요. 쏴제껴요. 아, 아파. 네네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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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아! 체력이 너무 부족하네. 잠깐만, 차량 끌고 가자. 오케이. 방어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차량 끌고 가자. 이 차 세계대전으로 끌고 가야 돼. 음, 아니다. 어, 이 차. 아니, 좀 멋있어 보이긴 한데. 트럭? 아, 기왕이면 탱크로 가야지. 들어가기. 가보자.
탕! 쏴 죽여. 어, 잠깐만, 왜, 왜 이렇게 세, 얘네들. 아, 체력이, 맞다. 체력이 오만. 세계백 체력이 오만이구나. 맞네. 내 체력이 십오만인데 저, 저 탱크가 오만이구나. 그래서 그렇네. 아, 어쩐지. 생각해보면 오만이 많은 게 아니었구나, 체력이. 체력 오만 생각하면 적은 거였네. 내 체력만 해도 십오만이니까. 어, 뭐야, 다 왔어. 지나가. 지나갑니다. 오지 마세요. 오면 죽일 거예요. 어쩌라고요. 에헷, 에헷, 에헷. 아파요, 아파요. 잘못 안 했어요. <laughs> 에, 죄송해요. 잘못 안 했어요. 죄송해요. 잘못 안 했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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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은 <laughs> 잘못 안 했어요. <laughs> 게릴라 리더라고. 니가 리더라고. 걔, 걔, 걔 엘러트가 나 죽어가는데 니는 가만히 있는 게 말이 되니? 오, 때리누. 이 자식 때리누. 뭐야, 게릴라 리더 별거 아니잖아. 뭔데? 너무 약한 거 아니냐고. 자, 플레이. 허차! 방심한 틈 싸서 해서 싹 다 이 자식들아. 이거나 먹어. 와, 너무, 너무 강력한데? 너무 강력한 거 아니냐고. 음, 충전해준 다음에 바로 검으로 쏴줄게. 쏴죽여, 쏴죽여, 쏴죽여. 검으로 막 쏴죽여. 어, 몰라. 쏴. 피해주고, 피해주고. 예, 현재 일 엠 단위로 벌어버리는 것이고요. 허차! 음, 저기서, 저기서 날라온다고? 네, 어쩌라고요? 왜 진짜. 뭐하니? 음, 리더야. 반가웠어. 잘 있어. <laughs> 와봐. 와봐! 와, 보라니까. 뭐야. 지원사격 왔니? 뭐, 지원사격꾼이다. 뭐야, 지원사격 왔네?
우와, 대박이다. 지원 사격이다. 우와, 우와. 다시 가누. 그냥 나 혼자 싸우라 이 소린가? 상관없긴 한데. 그냥 바로 그냥 제실좀 이를 박어. 근데 벌써 십오 분이나 있는. 아, 너무 많이 했다. 뭔 소리지? 폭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두 배 높게 세짐. 오케이. 음. 음, 잠시만. 써제끼면, 오케이. 그냥 바로 하늘로 날려버려! 순간 이게 맞을 거라고 기대를 한번 해봤다. 하지만 당연히 어림도 없다. 아, 조금만 높게 뛰어도 안 맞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 핫! 아, 점프 뛰면 각도가 틀어지는구나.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딜! 아, 잠깐만. 너무 많은데요. 잠깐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다고요. 너무 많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너무 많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예? 이거 내가 살려, 이거, 이거는 내가, 이거는 내 시점에 저 사람, 쟤네 시점으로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살려주세요는. 살려주세요. 사실 구라예요. 이런 건가? 어쩌라고! 돈 거의 두 배로 벌고 있죠? 근데 어쩌라고! 돈 쫙쫙 벌죠? 근데 어쩌라고! 빠쉐! 한 방 이십만 원 벌어본다. 빠쉐! 아, 십칠만 원. 오케이. 좀만 좀 끌어모아야 돼. 좀 끌어모아야 돼. 일단은 처리! 그냥 풀피가 됐는데요. 화차! 아, 십삼만 원. 까비. 한 턴에 이십만 원. 바로 뚝배기! 네, 어림도 없죠? 한, 게릴라 엘, 엘리트 한 네 명 정도 모아야지 이십, 이십만 가능할 듯. 한 방에. 깔끔하게 찍어주고, 그냥 제일 강력한 걸로 바꿔온다. 딱대샘. 딱대샘 제일 강력한 걸로 바꾸고 옴. 이게 부족하다고? 조금 부족하네? 인형 벌 수 있지 뭐.
음, 죽어. 아, 정신 잃었다. 구라다. 정신을 이긴 개뿔. 그냥 돌진이야. 오, 게릴라전. 음, 달달했구만. 여기까지 와도 포기할 순 없는데. 그럼 아까 전에 마지막이 이제 구백 케이였으니까 이백구십, 아니 이 점 구 엠까지만 모아가지고 일단은 마지막 거를 보긴 볼게요. 마지막 거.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한 번만 구해주세요. 사실 구라예요. 구해달라 하면서 저, 저한테 와버리기. 뭐야, 팔, 아, 팔만 원. 아, 뭔가 몇십만 원 번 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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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만 원 까비. 안 까비. 아, 아, 십오만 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노가다 오겠습니다. 탱크를 이끌고 가보자. 이, 가보자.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오, 빨라, 빨라, 빨라. 체력이 약하지만 빨라. 아. 잠깐만, 잠깐만, 살렸나. 아! 아니. 기들어간다. 생각보다 빨리 된다. 오케이. 하! 거차! 오! 뭔데? 죽었어? 이십만 넘게 벌겠는데 죽었네? 아, 이러면은 이십만 벌었으니까 베트남 전쟁에 사용하는 하프렉? 이걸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프렉이 뭐지? 한번 체력, 일단 체력이 삼십만. 저랑 체력이 똑같아요. 대신 이동속도가 되게 빠르죠. 사지 끼고, 아. 못 써? 저, 움직이 전용이야? 움직이 전용인 듯? 그냥 뚫고 가. 어, 그냥 뚫고 가야지. 쥐어 터지고 있어.
아, 근데 잠깐만. 갑자기 겁나 아파졌는데? 어우, 잠시만. 근데 여기는 보니까 여기는 제, 이제 제 상대가 안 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가야 돼요. 슬슬. 그러면 대충 이, 이, 이렇게 하면은 오늘, 오늘 베트남 정복해봤습니다. 네, 폭발, 와, 잠깐만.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베트남 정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베트남 다음인 뭐였더라? 석유전쟁이었나? 기억이 잘 안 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다음 시간에 고고를 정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대충 오늘 영상 대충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부탁드리겠나? 안녕.